오늘 게임 바로 판다 시티 운전 게임. 아, 여러가지 게임도 하고 레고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 루시님 만드신 만드신 이 판다 시티 운전 게임이라고요. 그냥 파, 판다 시티만 쳐셔도 됩니다. 네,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근데 얘는 여기였다가 이거는 이걸로 바뀌었습니다. 업데이트를 하셨고요. 자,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, 이렇게 차, 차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차, 차들이 있거든요. 한 번씩 제가 영상 찍기 전에 타봤는데 뭐 별건 없습니다. 근데 한번 한번 여기 그 판다시티라고 쳐가지고 들어보십시오. 저기 이렇게 생겼고요. 이러면 여기, 여기 있습니다. 바로 얘가 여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 있지만 딱히 뭐 제가 영상 어, 올려놨습니다. 뭐 초보자들을 위한 뭐 이런 영상 같은 거 있거든요. 그걸 보시면 되겠고, 근데 뭐 딱히 추가된 건 없거든요. 추가된 건 없습니다. 이거를 타고 저기 터미널이 생겼거든요. 이쪽이 아니구나. 까먹었네요. 빠르게 타고. 근데 이, 이, 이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바뀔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 님들이 쉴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뭐, 아, 이거를 하, 하신 분은 아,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 보일까요? 원래 이게 여기 위에 있었나? 예전에? 잘 모르겠지만 여기 아래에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이것도 없었어요. 근데 여기 아 아래 있었거든요. 그걸 벽, 벽돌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다시 옮겼습니다. 자, 하는 길 가는 법. 그러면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계획 클릭하면 가지고 저기 저기 어디냐, 저기 빠, 빨간색이 있거든요. 여기까지 가시면 이걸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냥 뭐 로시님 말하시기 뭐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 뭐 뭐 이 이걸 가, 가지고 뭐 이거를 뭐 이용해가지고 뭐 차를 뭐 어떻게 하다 했고 뭐 따로 맵이 추가된 게 없거든요. 우리 이제 판다 루시님 만드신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. 절대 불품하는 거는 아니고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품을 하려는 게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예? 아, 러 럭키루시였구나. 자, 이렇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럭키루시입니다. 예, 오늘 해볼 게임 판다 시티. 네, 업데이트 완료됐고요. 네, 다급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다행히도 네, 저 미리미리 영상을 좀 찍어놓고 세이브한다고 하죠. 네, 좀 축적해 놓은 게 있어서 미리 이 영상 지킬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쨌든 이거는 네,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기 몇 시간 전에 촬영되고 있는
영상이 좀 너무 근데 근데 너무 기시면 좀 줄일 수 있으니까 어, 몇, 몇 분 한번 몇 분 한번 봐보고 제가 남기겠습니다. 남겨야 됩니다.
거라는 점.
남겼고요. 좀 남겼습니다. 이 광고는 그냥
이렇게 돼 있고, 어, 여기 아이오닉 요거 글자들 좀 이상하게 돼 있고, 아, 멈춰 멈춰 멈춰.
에? 이렇게 있고요.
한번 대, 대충 한번 봐봤는데 럭키루 대충 한번 봐봤습니다. 더 나는 뭐 잘 못 봤다. 더, 더 보고 싶은데 못 봤다. 그러면은 이 러, 럭키 루시를 네, 검색창에 치시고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오, 올라왔고요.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, 리션. 네, 오늘은 뭐 영상은 여기까지 짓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. 안녕.